안녕하세요. 쌍봉이에요.
10월 6일 국내 지수입니다. 코스피는 마이너스 1.82%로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코스닥도 마이너스 3.46%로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다음은 환율입니다. 환율은 플러스 0.78%로 1195.68원입니다.
주요 헤드라인입니다. 백화점이 올해 3분기 두 자릿수 성장세를 유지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옵니다. 증시가 하락하는 가운데 카카오와 네이버 등 국내 대형 플랫폼주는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최근 부진한 모습을 이어가던 기술주가 향후 2개월간 10% 상승할 것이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증권사들이 셀트리온 목표가를 일제히 하향 조정했습니다. 국내 증시의 주식 양도소득세와 거래세가 과도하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레이저 전문 헬스케어 기업 라메디텍이 시범구매 사업에 선정됐습니다. 우체국예금이 국내 물류부동산에 1,000억 원을 베팅합니다.
코로나19 델타 변이 바이러스 확산에도 불구하고 백화점이 올해 3분기 두 자릿수 성장세를 유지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옵니다. 6일 최근 3개월간 증권사 실적 추정치 평균값인 FN가이드 컨센서스를 종합하면 롯데쇼핑과 신세계, 현대백화점 주요 3개사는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올해 3분기 매출과 영업이익 모두 성장할 것으로 추정됐습니다. 명품 구매 열기가 실적을 뒷받침하며 양적 성장을 이룰 것으로 점쳐지고 명품 시장은 당분간 계속 성장할 것으로 여겨지는 가운데 백화점 관계자는 코로나19 이전까지 최신 명품을 사려면 홍콩을 가야 했으나 이제는 한국으로 바뀌는 추세라며 이번에 명품을 사본 사람들이 많이 생긴 만큼 성장폭이 다소 주춤할 수는 있어도 올해와 큰 차이는 없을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코스피가 3,000선 밑으로 하락해 증시가 맥을 못 추는 가운데 카카오와 네이버 등 국내 대형 플랫폼주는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최근 국정감사에서 카카오를 비롯한 대형 플랫폼 기업을 향한 규제 가능성이 제기되자 주가에 악영향을 미칠 것이란 긴장감이 시장에 감돌았지만 전문가들은 장기적 투자 관점에서 플랫폼 사업의 성장 가능성에 무게를 두는 분위기입니다. 더불어 플랫폼 규제 이슈 등 당장의 악재보다는 해외 시장 확장 가능성에 집중할 필요가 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미국 국채 금리 상승으로 부진한 모습을 이어가던 기술주가 향후 2개월간 10% 상승할 것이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미 증권사 웨드부시의 애널리스트는 기술주 하락은 금리 인상에 대한 우려와 고평가 논란에 기인한다고 운을 뗐고 하방 압력은 곧 사라질 것이며 올해 말까지 기술주가 10% 오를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그는 3분기 실적을 긍정적으로 예상한다며 실적이 섹터를 이끌 촉매제가 될 것이라고 진단했고 가장 선호하는 종목으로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도큐사인, 지스케일러, 팔로알토네트웍스, 포티넷을 꼽았습니다.
3분기 실적이 기대치를 밑돌 것이란 전망 때문에 증권사들이 셀트리온 목표가를 일제히 하향 조정했습니다. 글로벌 제약사 머크가 경구용 코로나19 치료제 출시를 앞둔 점도 악재로 작용했으며 셀트리온의 코로나19 항체 치료제 렉키로나의 매출이 기대만큼 나오지 않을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진 것입니다. 키움증권은 4분기에는 렉키로나의 유럽 승인과 reopening에 따른 램시마 SC 판매 확대를 기대할 수 있다고 전망했고, 신한금융투자도 렉키로나의 유럽, 미국 진출 기대는 유효한 만큼 주가 반등의 가능성은 여전히 존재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국내 증시의 주식 양도소득세와 거래세가 과도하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6일 국정감사에서 박수영 국민의힘 의원은 개인 투자자의 주식 양도세가 10% 늘어나면 주식 거래량은 8% 넘게 감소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다며 주식 거래가 줄어든 만큼 돈이 부동산 시장으로 흘러가면 부동산 가격이 더 올라갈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박 의원은 양도세를 기관 외인에게 동일하게 적용하지 않는 점은 국민을 우습게 여기는 듯하다며 정보력에서 열세인 개인 투자자들은 오늘도 기울어진 운동장에서 게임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레이저 전문 헬스케어 기업 라메디텍은 바늘 없는 레이저 채혈기 핸디레이프로가 조달청 혁신제품 시범구매 사업에 선정돼 주요 공공기관에 공급됐다고 6일 밝혔습니다. 라메디텍에 따르면 핸디레이프로는 바늘을 이용한 기존 채혈기의 2차 감염 위험, 통증 등의 단점을 개선한 제품입니다. 회사 관계자는 당사의 레이저 채혈기 핸디레이는 이미 보건신기술 인증 및 차세계 세계일류 상품 선정을 통해 제품의 기술력과 시장성을 인정을 받아 시장에서 성과를 만들어 나가고 있다며 이번 기회를 통해 공공조달 시장에서도 성과를 본격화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코로나19 후 이커머스 중심 소비 생태계가 대세가 되었고 물류시설이 급성장해서 우체국 예금이 국내 물류부동산에 1,000억 원을 베팅합니다. 최근 물류부지 및 센터의 부동산 가격이 급등했지만 성장성에 힘입어 다른 기관들의 투자도 크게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IB업계 관계자는 국내 시장 점유율 1위 택배기업인 CJ대한통운 기준 분기 물동량이 전년 동기 대비 약 127% 늘었다며 코로나19 여파로 기존 물류 인프라 부족 현상이 더욱 심화됐기 때문에 기업들의 물류센터에 대한 투자로 이어질 전망이라고 말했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